할머니는 그랬다. 내가 최고, 항상 내가 제일. 하루의 시작에도 사소한 투정에도 내 물건을 챙겨주실 때도 항상 나의 그림자였다. 혼자서 할 수 있는 나이가 되어갈수록 맘속의 할머니는 점점 더 작아지셨다. 돌아보면 할머니의 밥상은 늘 초라했다. 최고의 반찬은 나에게 주셨으니까. 봄날 바람처럼 항상 내 곁에 계시던 울 할머니. 세상에서 가장 당연하다 착각했던 할머니의 사랑. 지금 보니 참 곱네, 우리 할머니. 미안해. 그리고 사랑해요.